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이 결합된 그림들을 그렸을까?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예술가이자 과학자로 그의 작품들은 예술과 과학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다빈치는 단순히 그림을 그리는데 그치지 않고 과학적 탐구와 예술적 표현을 결합하여 독창적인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왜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을 결합한 작품들을 그렸을까요? 이 영상 칼럼에서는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그 이유를 탐구해보겠습니다.
첫째, 다빈치의 호기심과 탐구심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심을 가진 인물이었습니다. 이러한 호기심은 그를 예술과 과학의 경계를 넘나들게 했습니다. 다빈치는 예술을 통해 과학적 발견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고 과학적 탐구를 통해 예술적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이러한 호기심과 탐구심의 산물입니다.
둘째, 르네상스 시대의 영향입니다. 다빈치가 활동했던 르네상스 시대는 예술과 과학이 상호보완적으로 작용하던 시기였습니다. 다빈치는 이러한 시대적 흐름 속에서 예술과 과학을 결합한 작품들을 통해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예술과 과학이 서로 보완하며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셋째, 인체 해부학과 예술입니다. 다빈치는 인체 해부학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그의 예술 작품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비트루비우스적 인간, 은 인체의 비례를 과학적으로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다빈치는 인체의 아름다움을 과학적으로 탐구하고 이를 예술적으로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넷째, 빛과 그림자에 대한 연구입니다. 다빈치는 빛과 그림자에 대한 연구에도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그의 작품에 사실감을 더해주었고 인물의 표정과 감정을 더욱 생생하게 표현할 수 있게 했습니다. 모나리자 위 미소는 빛의 변화에 따라 다르게 보이도록 그려져 있어 다빈치의 과학적 탐구와 예술적 표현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다섯, 기계와 발명품입니다. 다빈치는 또한 다양한 기계와 발명품을 설계했습니다. 이러한 기계 설계도는 그의 예술적 상상력과 과학적 지식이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이 결합된 작품들을 통해 자신의 창의력을 발휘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했습니다.
결론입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예술과 과학을 결합한 작품들을 그린 이유는 그의 끊임없는 호기심과 탐구심, 르네상스 시대의 영향, 인체 해부학과 빛에 대한 연구, 그리고 기계와 발명품에 대한 관심 때문입니다. 다빈치는 예술과 과학이 서로 보완하며 발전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이를 통해 독창적인 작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작품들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예술과 과학의 융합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였습니다. 오늘도 희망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름은 희망입니다.